고객 감동을 위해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예, 그 구백팔 동 찍어주셨는데 그 혹시 뭐 지하에 계실까요?
구백팔 동 지하에 삼, 사 라인 쪽에 있어요.
지하 일 층이실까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십 분 내로 도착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오늘 토요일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칠 분입니다. 아, 사실 오늘 안 나가려고 그랬는데 이제 대리기사들 단톡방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이제 어떤 사람은 팔만 원 받고 어디 가고 어떤 사람은 오만 원 받고 어디 가고 이런 거 보니까 아, 막 너무 자극돼가지고 <laughs> 도저히 참을 수가 없겠더라고. 그래가지고 뭐 오늘 술도 안 마셨겠다, 대리운전 하러 또 나왔습니다. 일단 집 근처에서 가는 콜이고 서창동 가는 콜인데 카카오톡으로 만 구천이백 원이니까 아마 한 이만 사천 원 정도 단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서창동 가면은 아마 저기 논현동 쪽이나 이쪽으로 빠질 것 같은데 일단은 서창동 쪽으로 먼저 가서 좀 상황 좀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창동으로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오, 덥다. 예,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 서창 센트럴 푸르지오 오백팔 동 찍어주셨어요.
네네네.
예, 거기 지하 일 층에 계실까요?
네, 지하 일 층에 있습니다.
아, 혹시 일, 이 라인, 삼, 사 라인 뭐 구별되어 있나요?
어, 이 삼 라인, 일, 이 라인 쪽으로 오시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십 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깜빡이 켜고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도착해서 연락드릴게요.
네.
네. 아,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 이십구 분이고 여기 도착하자마자 지금 부개동 가는 거를 자배를 받았습니다. 원래대로라면은 인천은 죽어도 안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뭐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또 잡자마자 안산 가는 콜이 떠가지고 참 그렇더라고. 인천은 역시 걸렀어야 했나 라는 <laughs> 판단이 또 나중에 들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가야죠. 오늘은 토요일이기 때문에 셔틀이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집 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콜을 설정을 하고 움직이다가 이제 마지막에 집에 어떻게 들어갈지가 좀 저도 걱정이긴 한데 일단 부개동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개동 가는 거 콜 이만 원짜리라서 만 육천 원짜리 다갑진 않은데 그래도 나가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부개동 가서 카메라 다시 켤게요. 어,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오십구 분이고 부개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상동 가는 버스가 십 분 있다 오고 여기 소사로 가는 버스가 지금 일 분 있으면 오는데 뭘 탈지 굉장히 고민 중이에요. 소사역 쪽으로 갈지 아니면 상동으로 갈지. 어차피 시간 걸리는 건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어, 맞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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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저기 부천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승차입니다.
여보세요? 아, 손님 취소하신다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부천 자유시장 신곡본 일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다음.
어, 지금 현재 시간 열한 시 십 분이고 버스 타고 이동하던 중에 화성 새솔동 가는 거를 사만 원에 잡았는데 전화를 내려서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한 정거장 정도 타면서 왔더니 콜 취소를 당했습니다. 어, 그냥 애초에 처음부터 상동으로 갔었어야 되는데 괜히 이쪽으로 오면서 콜 쫀다고 <laughs> 길 날렸네요. 일단 상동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작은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은 저는 내리자마자 일단은 어플을 먼저 켜서 콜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콜이 없다 싶으면은 주변에 있는 버스 정류장을 먼저 찍습니다. 버스 정류장을 먼저 찍은 다음에, 그리고 버스 정류장에서 이게 버스가 어디로 가는지 그거를 제일 먼저 보고, 그리고 나서 송도 국제신도시가 디에트르 시그니처가 가면은 못 나올 텐데, 아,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상동까지 다시 가야 되나? 선학역을 찍고 간다고? 선학역이 어... 잠깐만, 내가 아는 선학역이 가던 길이긴 한데 고속도로는 못하고 디에트르 삼만 오천 원 가볼게요. 저기 어차피 상동 가는 시간이나 아니면 디에트르 송도 국제신도시 가서 거기서 나오나 솔직히 똑같을 것 같아. 거리가 신곡본동 육구칠 다시 십일인데 제발 역 반대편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오! 다행히 저기 부천 북부 쪽은 아니고 남부 쪽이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손님한테 전화 한번 해볼게요. 아, 갑자기 막 송도콜이 엄청 많이 뜨는데? 예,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그 오두막 양꼬치로 가면 될까요?
아, 예, 그쪽 와주시고, 그 맞은편 그 건물 지하 삼 층에 있거든요?
그 맞은편 건물 이름 혹시 아실까요?
아, 잠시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잠시만요.
그 케이비국민은행 있는 건가요, 혹시?
아, 그, 맞아요. 국민은행 그 건물요.
아, 예, 알겠습니다. 거기 지하 삼 층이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한 육, 칠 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이거 경유도 있는 거 삼만 오천 원인데 이거 콜 잡고 전화하는 와중에 신도림 가는 거 삼만 오천 원짜리 떴었어요. 아, 뭔가 오늘 타이밍이 영 안 맞는 것 같아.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 일단은 송도 디에트르 거기 가면은 진짜 나올 게 하나도 없을 텐데 버스가 있기를 바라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면은 모르지 뭐. <laughs> 송도 디에트르에서 해양경찰청까지 한 오 킬로미터 될 텐데 그래도 날씨 좋고 하니까 좀 자전거를 타던 킥보드를 타던 나올 수는 있을 거라 봐요. 나오다가 정 안 되면은 또 뭐 택시 타고 또 이동하면 되겠지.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와, 너무 오래 걸렸어.
네네. 네.
아, 예, 사장님, 예, 그 번호 열어주세요.
기사님, 껐다 켜 통화고요.
네.
고객 만나면 상황실에서 카드번호 한 번만 불러 출발해 주세요. 카드번호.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오, 지금 여기 디에트르 송도 도착했고요. 근처에 아무것도 없는 허허 벌판인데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떨어진, 마찬가지로 송도 허허 벌판에서 지금 일단 콜을 잡았습니다. 장곡동 가는 콜이고 가격은 삼만 원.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일 점 팔 킬로미터를 이제 저 뭐냐 킥보드를 타고 가야 되는데, 아, 날이 막 덥고 춥고 막 엄청 짜증나네. 일단 손님한테 전화 한번 먼저 해볼게요. 이게 두 개를 부른 거라서 손님 번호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좀 애매하네. 일단은 킥보드는 확보했습니다. 좋아. 전화를 안 받아. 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예.
예, 그 인천 타워대로 백구십칠 번 길 십육 찍어주셨는데 이쪽으로 가면 될까요?
예.
아, 예, 십 분 조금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아, 삼 층으로 오세요?
지상 삼 층인가요? 지하 삼 층인가요?
지상이요.
지상 삼 층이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아, 저 혹시 그 콜 두 개 불러주셨는데 지금 전화 받으시는 분께서 장곡동 가시는 분 맞으실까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둘 다.
아, 예, 알겠습니다.
맞아요.
예, 빨리 가겠습니다.
예, 예.
네. 아, 다행이다. 그래도 장곡동 가는 거 잡았으니까 다행이지. 음, 일단 빨리 장곡동으로 가는 콜 만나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장곡동으로 떨어졌어야 되는데 지금 위치 개봉동이고 현재 시간 한 시 이십일 분입니다. 손님이 이제 장곡동 가는 콜을 이제 잡고 내가 갔는데 이제 장곡동을 출발하는 게 아니라 개봉동에 있는 이상한 뭐 칠공팔공 노래방을 간다고 글로 가자고 하면서 만 원을 더 주시더라고요. 사실 준 것도 아니야. 이제 지갑에서 돈 꺼내다가 만 원짜리가 한 장 똑 떨어지길래 내가 그걸 냉큼 주웠는데 알고 보니까 이만 원이었습니다. 이런 만 원인 줄 알았는데 이만 원이었던 이 만 원짜리 소소한 행복감? 이런 게 있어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일단은 뭐 마무리를 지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인데 지금 코스트코 앞이네. 아, 근데 여기서 택시 타고 집에 가기도 뭐하고 거리가 참 애매하다. 일단은 편의점 보이면은 저 담배, 아, 씨, 지났다. 편의점 앞에 없나? 한참 가야 될 것 같네. 일단은 콜 좀 쪼아 보겠습니다. 여기서 아니면 엠버스를 타고 한 번 더 나갈까 싶기도 한데 시간이 한 시 반이라 좀 모르겠네. 네, 지금은 시흥에 있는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은계 호수공원이라는 곳입니다.
아, 주변 막 술집 같은 데에서 노랫소리가 들려가지고 이것도 저작권 걸릴까봐 좀 걱정되긴 하는데, 아, 일단은 개봉동에서 처음으로 트루카를 타고 저희 집 근처로 복귀를 한번 해봤어요. 생각보다 트루카 괜찮습니다. 처음에 만 원 선결제 해가지고 보증료 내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개봉동에서 여기 은계지구까지 오는데 한 이십 몇 분 걸려가지고 칠천백 원인가 이백 원인가 뭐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총 수입을 계산을 해보니까 십만 칠천이백 원이 됩니다. 맞나? 음, 십만 칠천이백 원에서 트루카 비용 칠천 원 빼고 아까 퀵비 이천 원 빼고 하면은 대충 한 구만 팔천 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토요일날 열 시에 나와서 두 시까지 집에 복귀하는 데까지 두 시까지 총 네 시간 걸렸고, 뭐 이 정도면은 이만 오천 원 선이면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봐. 근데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아까 송도로 가는 게 삼만 오천 원짜리 콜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굳이 막 오십 분 가까이 걸리는 콜인데 삼만 오천 원밖에 못 받았으니까, 그것도 경유까지 했는데 좀 더 가격이 셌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좀 남는 하루였습니다. 원래 제가 요즘 애들 보는 것 때문에 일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일찍 이제 애들 밥 먹이고 이제 송도에 있는 그 문화센터에 가거든요. 그 문화센터 가는 것 때문에 토요일날은 가급적이면 안 나오는 것도 있고, 뭐 토요일날 보통 애들 데리고 밖에 나가서 놀다가 집에 들어오면 너무 늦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좀 셔틀이 없다라는 불안감 때문에 사실 복귀가 제일 문제잖아, 대리운전을 하다 보면은. 근데 이 복귀에 대한 걱정이 살짝 좀 앞서가지고 토요일날 좀 많이 쉬었었는데, 많이 쉬었다기보다는 토요일, 일요일은 무조건 쉬었지 거의. 근데 이렇게 트루카의 존재를 이전부터는 알고 있었어요. 예전에 그 뭐였지? 트루카로 이름 변경되기 전에 피플카였나? 뭐 그런 이름으로 돼 있을 때 언제 한번 써봐야지, 언제 한번 써봐야지 하면서도 거의 한 이 년 가까이 등록만 해놓고 한 번도 안 썼는데 오늘 처음으로 트루카를 써봤습니다. 트루카를 쓸 기회가 아예 없었던 건 아니에요. 예전에도 막 안양에서 트루카로 한번 복귀 한번 해봐야지 하고 이제 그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누가 채가더라고, 트루카를. 그래서 아, 이거 트루카도 경쟁이 있구나 <laughs> 생각해가지고 그때 좀 마음을 한번 접었었었는데, 아까 고척 그 뭐냐 고척 그 코스트코? 그쪽에서 다행히 트루카 하나 있길래 그거 타고 복귀를 해봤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다음에 시간이 되면은 트루카로 복귀하는 방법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 일단 오늘 하루도 뭐 나 혼자 고생했지만은 <laughs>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그래도 십만 원 벌어서 내일 또 애들이랑 놀 때 또 멋있는 아빠로 십만 원 탁탁 쓰면서 멋진 하루를 또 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고요. 일단은 빨리 복귀해서 좀 자야겠습니다. 벌써 새벽 두 시 몇 분이야 지금? 두 시 십이 분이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계속 꾸준히 대리운전하는 영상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